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여기 있는 인형 뽑기에 자, 열쇠들도 있고 뭐 인형들도 있는 요 뽑기 오랜만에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네, 근데 저희가 여기 뽑기샵에서는 이제 뽑기를 처음 해보는 곳인데요.
맞아요, 맞아요.
사물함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엄청 뒤에 많은데요.
근데 이게 뭐 사물함 열쇠가 다 있는지는 잘 모르겠.
근데 일단 중요한 게 여기 인형 뽑기에 있는 거는 2, 2, 3, 5 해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상품이.
<laughs> 3, 5. 선물하기 딱 좋죠? 아니, 요거 한번 뭐 해보도록 하고, 일단 탑은 괜찮으니까 열쇠 어떻게 잘 들고 가면 할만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애기들이 좋아하겠다. 열쇠가 근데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겠어.
네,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일단 테스트로 5,000원만 넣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아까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근데 걔 왜 잡아?
이거 하나 뽑아보게.
놓친 거 싫어요?
<clears throat>
아, 놓는 거니까 엄청 넓나?
나 한번, 이거 집게가 겁나 빨라. 어? 집게가 엄청 빨라요.
근데 열쇠 박스밖에 없는 건가?
아니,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케이블 타이 같은 데 걸어서 가면 제일 베스트인데.
그러니까.
똑같아, 비벼!
아, 박스만 있는 건가, 이게? 진짜? 아, 오!
오! 뭐야?
혹시 가져가면?
오! 오! 우와! 아, 진짜 저거 인형 완전 조그만 거에만, 그러니까 거의 열쇠만 있는 거네.
<laughs> 어허.
아, 저기 열쇠 저거 괜찮은데.
아, 나 여기 있는 거부터 이제 차근차근 가져가려고 하고 싶긴 한데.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 오, 집게 진짜 빠르다.
아우, 집게 진짜 빨라요.
초고속 집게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예. 아, 이 야호블 이거 진짜 아까부터.
그래서 나는 얘 안 건드리기를 원했는데 딱 여기로 빠질까 봐.
아이고.
걔는 냅둬야 될 것 같아. 뭔가 타가로 거기 하나 냅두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테이프. 테이프, 테이프.
테이프 걸렸어?
아, 야, 이걸 여기 이렇게 구석으로 넣어?
그니까.
와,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지금 다 구석에 박힌 거 실화냐? 세 개가 아주 그냥 공중분해됐네. 오! 타이! 힘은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한데. 오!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우와.
아, 거기 뭐 박아놓고 싶다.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근데 이 펭귄을 빼면 이 열쇠 빠지는 거 아니야?
펭귄 한번 잡을까?
다행.
올라갔다.
나쁘지 않네. 그러네.
타이 딱 걸면 딱 좋겠다.
그러니까.
시간초가 안 보인다.
시간초가 안 보이는 충격적인 뽑기.
<laughs> 시간초가 없어요.
우리한테 시간초를 공개하지 않겠다는 그런 사장님의 굳은 의지인가요?
지금 검은색 줄 들어갔다.
어? 지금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아닌가? 아, 거기다 해봐. 거기 걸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맞네.
떨어질 것 같더라니까.
떨어질 거면 어차피 떨어졌겠지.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는? 집게가 아예 안 들어간다. 여기 그냥 구석에는. 하나 버렸고 이거 해야지 뭐.
다 구석으로 가서. 쟤도 구석 갔는데? 이렇게 인형 사이사이 구석이 많냐?
이렇게 뭐 걸어서 뽑아야 되나?
그러니까 뭔가 타이트하게 걸려가면서 탁 그런 걸 뭔가 그런 식으로 뽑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인형이 너무 많아서 이게 집게가 잘 못 벌려. 됐다.
아, 눈눈이 치네.
아, 이거는 박스를 뭐 타이 걸어 뽑아야 되나? 상당히 어렵게 됐는데요, 이거?
자, 여러분 이번에는 요 뽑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여기는 보시면 여기 있는 요 피규어들이 열쇠 상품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지우개가 좀 달려있어요. 주렁주렁.
뭐 이상한 인형에도 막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인형에 있는 게 어려운 건가? 응?
뭐야?
이게 형태가 좀 이상한데? 집게도 느리고.
방금 그냥 놓은 게?
아!
어?
정보가 놓는 범위야?
이거 뭔?
와, 여기 뽑기샵 아주 어마무시한 뽑기샵이구만.
아니 이게 뭔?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런 거는?
아니 저 뒤에 요술공 이런 거 봐.
뭐 뒤에 뭐가 있어 보여서 한번 잡으려고.
오, 다 놓치네.
그냥 아예 정원 놓는 몸인가 본데.
그럼 껴서 가져가라 이 말이구나.
와,
아, 요리조리해서 가져가던가.
살벌하네.
잡았다. 오. 하지만 저 지우개가, 아이고, 카메라 이상하게 잡고 있었네요.
<laughs> 살벌한 뽑기방이네. 어?
알 끼워봐야겠다.
그래야지 뭐.
오, 아이고.
아, 어떻게 끼워주면 딱 좋은데. 뭐야 이거?
<laughs> 지우개가 메인이구만.
<laughs> 살벌하네, 살벌해. 예?
그러니까. 결국 깨야 돼.
이거 뭐 이것도 껴야 돼.
껴서 넘긴 다음에 지우개 유리조리에서 넘기는 느낌인 것 같은데.
요술공 일단 넘기기 성공.
일단 요술공은 넘겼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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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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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오, 나이스.
앞으로 운전.
앞으로 살짝 운전. 나이스.
더, 더, 더 운전하지.
운전? 이거 지우개는 마지막에 넘겨야 되지 않을까?
아, 그래.
그냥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무게가 다 거기 있어서.
살짝 요리조리 해볼게. 오케이,
그러다.
됐다.
하나 뽑나요?
나이스.
아싸! 하나 뽑았고.
우찌 하나를 뽑았습니다.
그래도 걸렸어, 딱. 쟤는 뭐 찰흙이야? 오빠 열쇠 한번 확인해볼까?
뭐 지점, 그래.
몇 번인지?
지점토 같은 게 달려있어. 열쇠 어디 있어 이거? 아, 여기 있구나.
몇 번? 아, 번호는 비밀?
번호는 63번입니다.
63번? <laughs> 요거다, 요거.
아,
제 이름도 몰라. 이상한 발레같이 하는 애네. <laughs> 일단 요게 열쇠였습니다.
봉클레 뭔가 하여튼 뭐 있어.
맞네. 봉크
레인가 뭐 하여튼.
레인가 뭔가 적혀있어요. 오, 요리조리! 잘 찾는데 잘 안 보여.
<laughs> 아, 이쪽으로.
근데 일로 가서 찍어야 되겠어요. 찰흙이네요, 찰흙? 혹시 찰흙을 넘긴다면? 오!
말이 다르지 그거는 지점토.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이러면 그냥 이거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걸어서.
그러니까. 아니야, 여기를 근데 잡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그쪽은 위험하다.
여기 끝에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맞지? 안 튀어나올 것 같은데?
그래?
무게가 저기 있어서.
와, 지우개. 아, 저 찰흙 완전 잘 넘겼다.
아이고. 근데 이게 여기 잡으면 차력이 빌려서 아예 나갈까봐 그냥 여기 최대.
그러니까. 이거 좀 들린다.
아이고.
거기도 안 돼.
오씨.
꾹 누르면 안 되겠는데? 지금 저기 걸려야겠는데?
잠깐만.
되겠지?
이렇게 하다가 한번 걸리길 바라지 않을까? 바라면 되지 않을까? 아까도 이러다 한번 걸리긴 했잖아 그래도.
그 집게발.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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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오, 열어보자, 열어보자!
괜찮네.
오, 근데 고니가 차력을 너무, 너무 잘 넘겼어요. 이거 요리조리 계속 뒤쪽을 뽑고 있는데 몇 번일까요? 저기 좀 좋아 보이는 게 하나 있던데 혹시 파란색이니까?
아니 뭐
그냥 다 열어봐.
설마 이거야? 이거다.
오, 노래하는 화장대? 꼈나 보다.
우와.
오, 크다 크다.
우와.
오, 와, 화장대 뽑았다. 와, 진짜 커.
핑크볼 화장대다.
근데 아니 지금 피규어 사이즈가 요만한데 지금 이게 엄청 큰 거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와, 사이즈 왜 이렇게 커?
대박 대박.
와, 잘 뽑는다.
마냥 5,000원?
건아, 이거 찰흙이나 이런 것부터 넘기면 딱 좋네. 뒤에 또 뭐가 있나? 저기 인형 뽑기에서 좀 힘들었던 거 여기서 그래도 좀 재미 보고 있는데요?
그니까.
그래도 그거 갇힌 것 같아. 52번이라고 뭔가 적혀있다, 쟤는?
어? 아, 그러네.
52번이
피규어 2개짜리. 저게 인형? 인형이지, 맞네. 인형 어려운 거네.
아. 아, 아깝다. 저 지우개 딱 여기 왔으면 지우개 딱 각이었는데, 그치?
예.
<laughs> 진짜 아깝다. <laughs>
잘 뽑았다 그래도 이 정도면.
마지막에 꼈나?
우와!
와, 이걸 또 껴서 넘겼어.
잠깐만.
5,000원.
아, 5,000원 해볼게요. 아, 근데 이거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아니면 다른 거 갖고 와?
어? 아니, 다른 거 잘 안 돼.
그건 별로지? 유리조리가 맞겠지?
원래 그렇게 잘 안 돼요.
유리조리 저 조금 약간 걸릴 수도 있을 것 같다.
최대한 조심해서 해요.
아예 타고 내려가서 뚜껑으로 혹시 올려지나요? 아, 까비.
가자! 타고 내려가!
그렇지. 뚜껑으로. 오케이.
아!
많이 나왔네. 여기서 마무리.
넘겨!
아!
저 지우개 방금 그 부스러기 떨어졌어. 저 지우개 갈가진 것 봐.
이 녀석.
안 돼!
으아.
나이스!
나이스.
고니 투자하기 짱 잘했다! 여러분, 고니에게 투자하세요! <laughs> 잘했는데? 오빠 여기서 열쇠 3개나 뽑았어. 자, 이제 어쨌든 하나 더 뽑았어요.
65번이네, 이거는.
65번? 프랑키네. 아까 내가 말했던 프랑키 저거 처음 본다.
프랑키네.
숙여, 숙여, 숙여.
밑에 꿀망이 있어가지고.
아하. 오. 이게 딱 그 같은 시리즈네. 오, 엄청 무거워, 이거.
엄청 무거워. 그런가 봐.
아, 근데 개봉인가 봐.
개봉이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지. 이거랑 어쨌든 요거랑 요 아기상어 화장.
화장대까지.
오늘 인형은 좀 확실히 별로였는데 이거 열쇠는 그래도 좀 할만하게 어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네, 그럼 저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